육 번은 라인 조직, 칠 번은 라인 스텝 조직, 팔 번은 인간관계 기술을 높이기 위한 훈련이 필요할 수도 있대요. 자, 이거 어디서 봤지? 어, 프로젝트 아닌데? 자, 매트릭스 조직이 명령통일의 원칙을 어긋나고 있어서, 그쵸? 갈등, 좌절을 느낄 수 있어요, 구성원이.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 기술을 위한 특수훈련이 필요할 수도 있다. 매트릭스 조직이에요. 책에 보면 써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은 어떤 조직? 라인 조직. 십 번은 프로젝트 조직. 십일 번은 조직의 자원 이용이 효율적이고요. 관리 기술이 발전시킨대요. 매트릭스 조직에 대한 내용이고요. 십이 번은 과제 특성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거 프로젝트 조직이죠. 십삼 번은 기술개발, 신규 사업, 경영혁신의 효과적인 조직, 프로젝트. 이중적 분무라도 관리 인력이 늘어나서 관리 비용이 증가하는 거 매트릭스 조직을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일 번부터 십사 번의 내용을 보면 지금까지 기출에서 아니면 단원에서 나왔던 문제 다 정리해드렸어요. 문제라기보단 닭가지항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완벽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사십 번. 다음에서 조-, 예시하는 미래지향적 조직 구조를 물어보네요. 자, 유연한 대처 지향성 축을 중심으로 하고요. 가장 큰 목표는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 변화에 빠르게 성과를 도출하는 것이고, 구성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상호협력, 수평적인 조직 구조, 자기 주도적인 팀 운영, 탐색적인 실험과 실패를, 그러니까 실험도 하면서 실패도 용인하는 문화고요. 핵심은 사전에 수립한 계획을 그대로 하는 것보다 시간, 비용을 낭비하지 않고 대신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라는 거. 어떤 조직을 이야기하고 있죠? Agile 조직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팀 조직, 네트워크 조직, 프로세스 조직, 학습 조직 네 가지 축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 책에 보니까 agile 조직이 초, 추가가 된 거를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agile 조직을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드렸고요. 왜 보기 박스에 땡땡이가 이렇게 많을까요? Agile 조직 공부하면서 이거에 대한 정의들을 기억하시라고 같이 정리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땡땡땡 네 개는 agile 조직의 대표적인 특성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유인물의 미래지향적 조직 구조에서 특히 그게 나오죠. 축들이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랬었죠. 그래서 팀은 개인지향적 축, 그 다음에 학습은 학습지향적 축, 네트워크 조직은 공생, 같이 살자, 공생지향적, 프로세스 조직은 고객지향적, agile 조직은 유연대처 지향적 층을 갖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그죠? 정의들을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일 번. 자, 고객 가치를 가장 이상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직무 절차를 다시 생각해 본다요. Reengineering 할인 창조적인 조직으로 고객 지향성을 특징으로 하는 거 바로 나와야 되죠. 프로세스 조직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 번이고요. 다음 내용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공유된 가치관과 관련되어 있고 학습, 공부를 통해서 새로운 구성원에게 전달되고 구성원들에게 정체성, 행동 지침을